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오늘도 하나님께 주시는 화요일 새날이 밝았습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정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지혜의 말씀으로 하루를 엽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이십 장 십육 절부터입니다. 남의 보증을 선 사람은 자기의 옷을 잡혀야 하고 모르는 사람의 보증을 선 사람은 자기의 몸을 잡혀야 한다. 사람들은 속여서 얻은 빵이 맛있다고 하지만 훗날에 그 입에 모래가 가득 찰 것이다. 계획은 사람들의 뜻을 모아서 세우고 전쟁은 전략을 세워놓고 하여라. 험담하며 돌아다니는 사람은 남의 비밀을 새게 하는 사람이니 입을 벌리고 다니는 사람과는 어울리지 말아라. 부모를 저주하는 자식은 암흑 속에 있을 때에 등불이 꺼진다. 처음부터 빨리 모은 재산은 행복하게 끝을 맺지 못한다. 악을 갚겠다 하지 말아라. 주님을 기다리면 그분이 너를 구원하신다. 규격에 맞지 않은 저울추는 주님께서 미워하신다. 속이는 저울은 나쁜 것이다. 사람의 발걸음은 주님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겠느냐. 경솔하게 이것은 거룩하다 하여 함부로 서원하여 놓고 나중에 생각이 달라지는 것은 사람이 걸리기 쉬운 올가미이다. 지혜로운 왕은 악인을 키질하며 그들 위에 타작기에 바퀴를 굴린다. 주님은 사람의 영혼을 환히 비추시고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살펴보신다. 인자와 진리가 왕을 지켜주고 정의가 그의 보좌를 튼튼하게 한다. 젊은이의 자랑은 힘이요 노인의 영광은 백발이다. 상처가 나도록 때려야 악이 없어진다. 매는 사람의 속 깊은 곳까지 들어간다. 아멘. 하나님은 선과 악을 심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지혜로운 왕은 악인을 키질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 위에 타작기에 바퀴를 굴린다라는 것입니다. 키질이 무엇입니까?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는 것입니다. 예수님 손에는 키가 들려 있어서 알곡은 곡간으로 모아들이고 쭉정이는 불에 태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에 주님은 사람의 영혼을 밝히 비추시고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도 다 살펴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사정을 아시고 우리의 생각까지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지혜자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거짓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그렇게 해서 부를 축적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십칠 절 말씀에 사람들을 속여서 얻은 빵이 맛있다라고 말을 하지만 훗날에는 그 입에 모래가 가득 찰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절에도 말씀합니다. 처음부터 빨리 모은 재산은 행복하게 끝을 맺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로또에 당첨되었을 때는 얼마나 행복하다라고 생각했겠습니까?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르고 주식이 올랐을 때는 여러분 얼마나 행복하게 생각하겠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폭락이 오면 절망하게 되고 불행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쉽게 얻은 재물은 쉽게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계획을 세울 때에도 사람들의 뜻을 모아서 세웁니다. 그러면 실수를 줄이고 그 계획들을 잘 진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략을 세워놓고 전쟁을 하는 것이지 그냥 막무가내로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전쟁에 내가 승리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잘 따져보고 전략적으로 전쟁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이와 같이 하는 것입니다. 영적 생활은 전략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아무리 계획을 잘 세웠다 할지라도 그 계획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을 모으고 그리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전략적으로 세웠을 때 하나님께서 그 계획들을 이루실 것입니다. 험담하면서 돌아다니는 사람과는 어울리지 말아야 되고 부모를 저주하는 자도 어둠 속에서 등불이 꺼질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억울한 일을 당했다 할지라도 여러분 스스로 그 악을 갚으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그 악을 갚아주실 것입니다. 주님을 찾고 주님을 기다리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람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바로 주님이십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사람의 발걸음은 주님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 무슨 일을 행해야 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여러분의 발걸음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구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경솔하게 하나님 앞에서 서원해서도 안 됩니다. 내가 서원한 그것으로 인하여 내가 올무에 걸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항상 모든 일에 있어서 깊이 생각하고 말은 한 번 더 곱씹고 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실수를 줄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악과 싸우기를 피 흘리기까지 해야 합니다. 상처가 나도록 때려야 그 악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적당히 용서하고 적당히 타협하다 보면 우리는 여전히 그 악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악에 끌려다니는 것입니다. 매는 사람의 속 깊은 곳까지 들어가는 것처럼 나를 채찍질로 잘 다스릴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나를 쳐서 복종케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안에 영과 육이 날마다 싸우고 있습니다. 선과 악이 싸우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함은 육을 영으로 이기는 사람입니다. 육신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영의 사람이고 지혜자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혼 깊은 곳까지 통찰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키질하시는 하나님 앞에 성실하고 정직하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